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종도 부동산 이정하입니다. 영종도 운서역 상업지가 어떻게 생겼고 앞으로 어떻게 바뀌어 갈 것인지 차근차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영종도는 누가 말해도 섬이죠. 사면이 바다로 둘러쳐져 있어서 어, 다리만 없다면 그야말로 섬사람이 되는 건 시간 문제일 거예요. 자, 지금부터 화면을 보실 건데요. 영종도를 확대해서 들어가 보면 정중앙에 운서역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요. 운서역을 중심에 두고 두 상업지가 나란히 나눠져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안 보이는데 부동산에서 보는 방법으로 들여다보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색깔로 구분을 해놓으니까 편하게 보이실 거예요. 부동산업을 하는 저로서는 이 사진이 훨씬 더 낯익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같은 상업지에서도 이렇게 분명한 차이점을 보시게 될 건데요. 자, 운서역에 있는 이쪽은 건폐율 칠십 퍼센트, 용적률 팔백 퍼센트, 층수는 무제한입니다. 그래서 솔리움 센텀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십팔 층으로 짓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용적률이 높으면 그만큼 많은 층을 쌓을 수 있다는 얘기니까 조금 더 비싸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죠? 땅 자체가요. 그리고 이 아래쪽 부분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육백 퍼센트, 층수 십 층입니다. 그래서 삼성 홍큐브 같은 경우에는 십 층이죠. 더 이상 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저 위에 보이는 파란색을 보시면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사백 퍼센트, 여기도 층수는 무제한인데요. 처음에 있었던 거랑 용적률을 보면 반밖에 안 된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거리에 따라서 가능한 건축 허가도 다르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주거지로부터 백 미터 이내에는 숙박, 유흥업의 허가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럼 허가가 나는 땅이 좋다는 말일까요? 아님 유해업종이니까 안 나야 하는 게 좋을까요? 궁금하시면 전화주세요.